요거 해줘, 윤희? 해줘? 응. 할 거야? 아, 마스크. <laughs> 마스크 낄 거야? <laughs> 요렇게 할 거야?
응. 윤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윤희랑 엄마랑 친구들 마스크 쓰는 방법 알려줄 거예요. 그치? 아, 마스크를 심하게 거부하던 윤희도 마스크를 적응한 걸 보시고 언제부터 씌워야 하는지 그리고 마스크 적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스크 적응하는 방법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준비됐어? 아. 제가 이전에 윤희가 마스크 하고 있는 그 사진인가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정말 그 영상에만 댓글을 이백 개가 넘게 남겨주시면서 마스크 정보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마스크를 일단 세 가지 종류를 사용해 봤는데요. 이렇게 면으로 된 마스크, 아기 때 면으로 된 마스크랑 그 주름져 있는 마스크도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이건 정말 많이 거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마스크인데 음, 요거 정말 많이 물어보셨어요.
네 번째 시도했던 이 마스크는 제가 씌우기도 쉽고 착용해서도 크게 불편해하지 않았고 칠 개월쯤엔 귀 부분에만 X자로 크로스해서 씌워주었고 지금은 그냥 걸어서 씌워주고 있어요.
제가 구매하는 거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약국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보기 정보란에 남겨둘 테니까 편하게 어, 구매하실 분들은 이용해 보시고 또 혹시 우리 동네 약국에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는 육 개월쯤부터 마스크 적응을 시작했는데 기질에 따라 크게 어려움 없이 잘 적응하는 아이들도 있는 반면에 윤희처럼 정말 완강히 거부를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한 달 정도는 놀이를 통해서 적응하는 시간을 가졌고 그 후에는 마트에서도 식당에서도 너무 잘 쓰고 있었어요.
한 달 정도 적응한 후에는 마스크를 그래도 잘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십 개월쯤 됐을 때 이렇게 윤희가 이렇게 손가락이 좀 펴지지 않아서 대학병원에 갔었거든요. 그래서 검진을 받느라고 한 세 시간 정도를 마스크가 축축해지면 갈아주고 축축해지면 갈아주고 계속 씌워놨더니 그 뒤로는 마스크를 정말 거부를 했고, 병원에 다녀와서 마스크를 거부를 하길래 안 돼, 써야 돼 하고 이렇게 억지로 좀 씌웠는데 뜯어내다가 고무줄이 이렇게 얼굴에 튕기면서 되게 아팠나 봐요. 그래서 그 뒤로는 정말 많이 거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마스크를 씌우질 못하다가 한 두 달 정도 이제 처음부터 다시 적응을 하는 것으로 해서 제가 오늘 그 방법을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나름 체계적인 훈련으로 지금은 언제 어디서든 마스크를 잘 쓰는 윤희.
심지어 간혹 답답할까봐 잠깐 빼주려고 하면 다시 씌워달라고 울기까지 한다죠. 세상에나 이게 무슨 일이죠?
됐어? 밖에선 안 해도 되는데.
마스크 적응 일 단계는 인형 마스크 씌워주기 놀이.
슝, 마스크를 잘 하고 나간대요. 어, 우리 양떼기도 마스크 한번 씌워줄까? 어, 윤희가 좋아하는 양떼기도 마스크를 엄마가 한번 씌워줄게. 자, 귀에다가 이렇게 끈을 걸고 입을 잘 막아주고 양떼기도 마스크를 했네. 오이, 아야, 아야, 아야. 어, 벗겨져 버렸네. 어, 윤희가 씌워줄 거야. 요렇게. 아, 양떼기야, 잘했어. 슝. 또야가 윤희 마스크를 걸고 짜잔. <laughs> 어? 어? 오? 오? 까꿍. 윤희 없다. 까꿍. 윤희 없다. 까꿍. 아, 이? 까꿍. 까꿍. 오. 오. 우와. 네. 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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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윤희 없다. 윤희 없다. 슈. 옳지. 이건 윤희 거지. <laughs> 이거는 윤희 거야. 잘했어. 아. 아우. 오. <laughs> 아, 윤희 마스크.
제가 네 번째 방법으로 했었던 게 바로 이거 현관에 마스크 걸어주는 건데, 이렇게 마스크를 걸어뒀다가 이제 나갈 때, 외출할 때, 어, 외출할 때 아빠도 마스크 하고 엄마도 나가려면 이렇게 엄마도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근데 오히려 엄마 아빠가 마스크를 하면 이제 외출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윤희가 되게 표정부터 바-, 달라지면서 좋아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좋아. 엄마가 마스크를. 자, 이번에는 윤희 거 어디 있어? 윤희 거. 윤희 거 여기 있네. 윤희 거, 윤희 거 빼서 마스크 할 거야. 어, 자, 윤희도, 윤희도 마스크 하고 나가자. 엄마가 마스크를 슈. 자, 윤희도 마스크. 윤희도 마스크를 쏙. 여기서 이제 바로 나갈 때 쓸 때는 그냥 하고, 혹시 너무 거부하면 엘리베이터 앞에서 다시 시도를 합니다. 오늘은 보자. 어? 아치! 아우, 안 할 거야. 엘리베이터 가서 하자 그러면. 어. 그래서 억지로 이렇게 막 씌울 필요는 없고, 정말 필요할 때. 지금은 사실 집에서 출발하는 그 엘리베이터 타는 데까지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억지로 또 오랫동안 씌우면 거부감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아빠도, 아빠도 마스크하고, 엄마도 마스크하고. 윤희 이제 엘리베이터 탈 때는 우리 마스크 쓰고 가자. 네. 어, 웃고. 슈. 푸시. 이렇게 은근슬쩍 씌우고 얼른 다른 걸로 <laughs> 관심을 돌려줘야 돼요. 이거 눌러주세요. 어. 따따따따. 윤희는 산책 가요. 우리 아빠가 아빠 마스크하고 찍어줘.
지하 일 층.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엘리베이터 탈 때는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알았지? 아이 잘해. 아이 예쁘지 아빠. 아빠 멋진 윤희 찍어주세요. <laughs> 언니도 마스크 했지? 언니도 엘리베이터 탈 때는 이렇게 마스크 하는 거야, 알았지? 언니도 마스크 하고 있지? 엄마도 마스크 하고. 어, 빠졌어.
응, 다시 했지? 잘했어. 음. 엄마 마스크, 어, 윤희 마스크 잘했어. 자, 오늘 이렇게 마스크 적응 방법에 대해 공유를 해보았는데요. 얼른 코로나십구가 사라져서 아이들이 편안하게 숨쉬고 외출하고 또 체험활동도 많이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고 또 바라봅니다. 안녕! 윤희 안녕, 빠빠이 해줘, 빠빠이. 안녕, 또 만나자, 안녕. 아, 안녕.